마스터 욕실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 욕실 지금 뭐 욕조, 뭐 샤워 부스랑 되게 규모 있는 욕실인데요. 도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따 소개해드릴 드레스룸이 하나 있는데 그 드레스룸과 이 욕실이 스위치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 벽을 어, 근거로 저쪽 뒤가 지금 드레스룸이 됐고요. 여기가 욕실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여기에 특징이고, 세면볼은 그냥 하나만 이제 만들어 드렸는데 보통 이렇게 길게 세면볼을 두 개 만들기도 하고, 지금 파우더 룸이 따로 없어서 세면대하고 파우더 장을 지금 같이 만들었어요. 지금 여기 레벨 보이시죠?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좀 물도 쓰시고 좀 서서 하는 카운터 높이가 있다 보니까 이 높이에는 좀 앉아서 쓰시기 좀 불편해요. 그래서 레벨을 이제 떨어뜨려서 좀 낮게 해서 의자에 앉으실 수 있도록 지금 배치를 해서 만든 거고요. 요즘에 저희 거울 디자인 굉장히 여러 가지로 곡선에 뭐 사각에 많은 디자인들 좀 하고 있는데, 여기도 역시 곡선의 위에는 직선으로 끝나서 지금 간접 램프 있는 데까지 그냥 다 올라간 디자인이에요. 여기는 바로 옆에 바꿔서 <laughs> 디자인을 했는데 어떠세요? 정말 심플한 디자인인데 너무 멋스럽지 <laughs> 않나요? 뭐 이런 게 사실 저희가 이제 진행하면서 디자인하고도 되게 만족스럽고 공간을 좀 다르게 만드는 그런 효과들이 있어서 저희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우더 이제 장도 역시 옆에 선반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려서 안에 수납하실 수 있도록 화장품 이렇게 다 했고요. 여기는 오픈 공간으로 쉽게 쓰시는 음, 뭐 도구들 놓으시고, 사실 여기를 뭐 스탠드로 할까 앉는 자리로 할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좀 앉아서 화장을 하시는 게 좋다고 하셔서 편리하다고 하셔서 의자를 좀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tone on tone으로 다 돼 있는데 피코크 그린으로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벨벳으로 적용했더니 공간이 훨씬 생동감 있는 것 같습니다. 변기는 사실 아랫집에 있는 <laughs> 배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마음대로 자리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가능한 부분에서 이 자리에 이제 배치가 된 거고, 수납장이 사실 조금 충분하시기도 해서 전체 수납장 하면 좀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선반을 제안을 드려서 이 공간에 디퓨저도 놓고 이 위에는 이렇게 해서 플림으로 열리는 수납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도어는 만들 수 있는 자리인데 그냥 도어 만드시기 싫다고 그러셔서 사실 요만큼 또 가려져 있으니까 살짝 <laughs> 프라이빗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변기 위치는 여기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좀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샤워하기 이제 충분하고요. 지금 바깥에 있는 유광, 어, 대리석 타일이 그대로, 어, 들어와서 욕실 전체 벽바닥을 다 같은 걸 썼습니다. 심플하게 레인 헤드 설치하고 또 여기 핸드 샤워기 음, 설치해서 깨끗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요즘에 트렌드인 화이트 대리석 타일이고요. 아주 심플하게 군더더기 없는 걸 너무 좋아하셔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보통 요즘에는 거울도 대형 거울 설치하고 또 거울 뒤에다가 이제 조명도 넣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심플하게 이렇게 금속으로 그냥 곡선만 살짝 들어간 디자인으로 해서 아주 심플하게 요 딱 어, 세면대 앞에 맞는 폭으로 아주 심플하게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벽등을 거울에다가 조명을 안 하는 대신 벽등을 하나 어, 설치를 했거든요. 일단 이 공간이 넓으면서 쾌적한 느낌이 오히려 더 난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언더 이제 매립된 세면보를 썼고요. 여기 그냥 서랍장하고 이제 이런 수납장들 이제 그냥 하얀색으로 깨끗하게 만들면서 여기는 이제 매립 조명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녁에 여기만 라이팅 해 놓으시면 들어오실 때 밤에도 새벽에도 화장실 쓰시기 불편하시지 않으실 것 같고, 이 스커트라고 하거든요. 그 스커트를 마감해서 욕조가 매립되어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 경우고요, 제일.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에 노출 욕조라 해서 욕조만 따로 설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어, 여기는 또 세 번째 <laughs> 사례예요. 이 벽이 이제 조적벽으로 벽을 만들고 여기도 조적으로 벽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타일을 붙인 거예요. 그리고 요 위에 대리석을 얹었거든요. 샤워 부스하고 욕조하고 겸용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샤워 부스는 없지만 욕조 들어가듯이 여기를 이렇게 건너서 들어가셔서 샤워도 하시고요. 요 안에 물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을 받으셔서 뭐 <laughs> 발만 이렇게 담그시고 피로를 좀 푸실 수도 있고, 아예 여기에 받아서 들어가셔서 bathtub을 좀 하셔도 되고요. 여기 강아지를 좀 두 마리 키우시더라고요. 저는 딱 <laughs> 오늘 왔는데 강아지 두 마리가 있길래 와, 여기 강아지들 <laughs> 샤워시키기, 목욕시키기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책 읽으시면서 발 따뜻한 물에 담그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선반인데 보통 여기에다가 저희가 턱을 만들어서 많이 선반을 만드는데, 여기는 그냥 아예 여기가 다 욕조면서 샤워 부스니까 길게 전체를 다 활용해서 선반을 만들고, 어, 이 부분을 라이팅을 이제 조명을 좀 넣었어요. 그래서 요 위에서 살짝 조명이 나오다 보니까 길게 들어간 형태가 되게 디자인이 멋스러운 것 같고요. 훨씬 좀 세련된 느낌을 <laughs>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master bedroom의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인데 한번 기대해 보세요. 어떠세요? 되게 화사한데 너무 고급스럽죠? 어, 바닥에 그냥 대리석 타일에 금속 몰딩 라인을 넣고요. 여기는 패턴을 지금 카펫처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카펫처럼 이렇게 시공이 되니까 이거 보시고 <laughs> 너무 멋있다고 마감 되기 전에도 중간에 오셔가지고 굉장히 감동을 하셨더라고요. 요즘 원터치도 많이 쓰지만 오랜만에 또 two hand를 했어요. 클래식한 라인으로 골드 수전을 설치하고, 거울도 여기는 약간 조금 그런 디테일을 많이 가져갔어요. 거울 큰 거에 뭐 조명이 간접 조명이 들어오고 뭐 이런 거보다는 클래식하게 뭐 육각, 다이아몬드 뭐 이런 디자인들, 마름 뭐 이런 것들 쓰면서 또 그게 되게 느낌이 많이 다르죠. 어, 이쪽 샤워 부스고요. 이쪽은 이제 변기 자리인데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컬러 제품인데 사실 뭐 가격도 있지만 컬러가 굉장히 예쁘죠. 거기에 맞춰서 같은 컬러로 선반도 하나 했어요. 이쪽이 이 벽을 잡아 빼면서 저희가 여기에 이제 턱을 만들어서 바스용품들을 좀 놓을 수 있는 거를 살짝 디자인해서 만들기는 했어요. 근데 이게 좀 폭이 워낙 좁다 보니까 선반을 여기다 하나 더 만들어 드린 거고, 요거 거울 보이시죠? 이 거울 또 벽에다 이렇게 디자인해서 하면 되게 쓸모있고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요것도 나름 타일 라인에 맞춰가지고 했더니 예쁘게 또 잘 어울리네요. 여기 부부 욕실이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반적으로 그레이 톤에 바닥도 같은 tone on tone으로 해서 좀 미끄럽지 않게 재질은 조금 분리를 했고요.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공간을 수납장을 좀 벌리면서 여기 라이팅도 넣고 뭐 여기에 작은 책들도 올려놓으실 수 있고 이런 선반을 하니까 훨씬 좀 디자인적으로 어, 예쁜 특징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세면대장 거울은 스테인레스로 제작을 했고요. 뒤에 이제 라이팅도 나와서 어, 라이팅에 약간 스테인레스의 반짝거리는 어, 이런 느낌들이 살아나니까 욕실은 사실 조금 유광이나 이렇게 글로시한 타일들을 쓰면은 유광 타일을 쓰면 훨씬 더 이렇게 쾌적한 느낌이 사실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이 훨씬 더 사는 것 같아요. 벽 매립 수전도 그래서 똑같이 스테인레스 유광으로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어, 여기 하부장 조금 짙은 색 무늬목 폐제품을 썼어요. 서랍을 조금 다크색으로 하니까 이렇게 모노모노한 톤들 사이에서 좀 짙은 색이 들어가니까 좀 안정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샤워 부스 안에 이제 벽 매립 형태의 샤워기를 썼어요. 어, 이전에 저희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긴 한데 벽 배관을 미리 점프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좀 고급 공정이고요. 그렇게 먼저 점프해 놓고 나중에 이제 요 뭉치하고 위에 레인 헤드를 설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라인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하게 어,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선반도 좀 스테인리스로 제작을 해서 만들었어요. 여기 이제 화장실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그레이 타일로, 어, 마감을 했고요. 이렇게 top ball로, 어, 세면대를 제작했습니다. 어, 이 거울도 그냥 사방 간접이 들어간 아주 심플한, 그리고 세면대 수전의 컬러나 이 거울의 사이즈나, 어, 세면볼이 또 화이트로 이렇게 top ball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세련되고 멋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제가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후드 기능하고 스팀하고 같이 겸용으로 되는 제품이 나와서 저희가 이제 시공을 했고요. 뭐 욕조에서 아이 나왔을 때나 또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부스가 없이 부스를 별도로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어, 욕조 사용하실 때 추우실 때 이걸 또 틀어놓으면은 따뜻하게 공기가 훈훈해지니까 훨씬 기능적으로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사용해 보세요. 어, 여기가 마스터 욕실답게 큰 욕실은 아니지만 그래도 샤워 부스는 적절한 사이즈로 하고 여기 욕조를 넣었어요. 아무래도 아기도 있다 보니까 욕조 쓸 일이 정말 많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뭐, 어, 샴푸나 이런 bath 용품들 거치할 수 있는 선반도 이 공간이 허락을 해서 만들었고요. 샤워 부스에 뭐 여기에 이제 벤치가 또 있어요. 벤치 옆에 또, 어, 이 벽을 만들면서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샴푸나 bath 용품 넣을 수 있는 매립 선반을 만들었습니다.